여호수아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장에서 12장까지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이고 13장에서 24장까지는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세부적으로는 전반부를 1장에서 5장 12절까지 가나안 땅 정복을 준비하는 이야기이고 5장 13절부터 12장까지가 바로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내용입니다. 후반부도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장부터 22장까지는 가나안 땅을 분배, 12지파에게 분배하는 장면이고 23장과 24장은 바로 여호수아의 마지막 고별 설교 장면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1장에서 5장 12절까지는 가나안 땅 정복을 준비하는 이야기이고 5장 13절에서 12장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이며 13장에서 22장까지는 가나안 땅을 정복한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이고 23장에서 24장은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여호수아 1장은 바로 가나안 정복을 준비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이렇게 여호수아서를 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는 모세가 죽은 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모세는 신명기 34장에서 이미 죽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는 신명기서를 배경으로 하고 신명기와 여호수아가 연결되는 이야기이고 더 크게는 모세 오경이 여호수아서의 배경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 성경인 모세 오경을 잘 이해할 때에야 여호수아서도 잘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죽었다는 것은 이미 한 세대가 끝났음을 말씀합니다. 2절에도 보니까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한 출애굽 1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이런 징계를 내리셔서 이제 출애굽 1세대는 광야에서 40년 동안 헤매게 됩니다. 모세를 포함한 출애굽 1세대가 모두 죽고 난 그 다음에 출애굽 2세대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약속의 말씀을 주셨죠.
그리고 이제 모세를 끝으로 출애굽 1세대가 다 광야에서 죽게 되고 이제 출애굽 2세대로 구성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모세의 수종자, 이제 새로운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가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느니. 여기에서 주목할 말씀은 바로 주었노니라는 과거형으로 쓰여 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 말씀하시지만 그 땅은 이미 너희에게 준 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2절에도 보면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말씀하십니다. 이 가나안 땅은, 앞으로 정복해야 될 가나안 땅은 이미 주신 땅이고 앞으로 주시는 그 땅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곳 밟기만 하면 내가 다 너희에게 주겠다 말씀하는 거죠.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생각할 때 정복 전쟁을 해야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힘을 내야 되고 칼을 갈아야 되고 훈련을 많이 해야 되는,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가나안 정복 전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준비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 발바닥으로 밟으면 된다. 그 땅은 이미 너희에게 준 땅이다. 이 앞으로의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은 어렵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편하게 그냥 발바닥으로 걸어다니는 땅 내가 다 너희에게 준 땅이다 말씀하시죠. 왜 이렇게 편하게 그냥 발바닥으로 걸어다니라고 얘기하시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신 땅이 그 가나안 땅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지금 앞으로 줄 땅이 가나안 땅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이 전쟁의 승패는 바로 우리 하나님에게 달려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4절은 하나님이 주신 그 주시는 땅의 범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곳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바로 이 넓은 영토를 너희에게 주겠다 말씀합니다. 5절부터는 이제 그 일을 앞장서서 감당해야 하는 여호수아를 격려하고 또 힘을 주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여호수아는 정말 모세와 오랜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 1절에서도 여호수아를 처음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바로 모세의 수종자.
여호수아는 그 유명한 아말렉 전투에서부터 장군으로 싸운 자입니다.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들어 올리면 그 전쟁에서 이기고 그 팔이 내려가면 진 그 전쟁. 여호수아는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휘하면서 그 전투에 임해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모세 옆에서 모세를 수종 들면서 모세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들을 다 눈으로 보고 경험한 자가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 뒤를 이어 이 중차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여호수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얼마나 부담스러웠겠습니까? 나는 모세처럼 잘할 수 있을까? 모세와 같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잘 정착시킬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고 두려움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여호수아는 이 말씀으로 하나님에게 큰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 모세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와 똑같이 너와도 함께 할 것이다. 이 너무나 엄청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다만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그 뒤를 따라야 하는 그의 백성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모세와 함께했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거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힘든 과정 가운데 있는 분들 있으십니까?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들, 여러 시험들로 근심하고 있는 성도님들, 또 이 여호수아와 같이 부담스러운 자리에 있는 자들, 감당하지 못할 것 같은 자리에 있는 자들, 이 여호수아와 같이 누군가를 지도하고 이끌어 가야 할 위치에 있는 분들, 또 가장으로서의 부담감이 가정에서 있을 수 있고 직장에서도 누군가를 책임져야 할 자리에 있는 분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와 동일하게 함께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모세와 함께 하셨나요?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셔서 감당하기 부담스러워하는 모세에게 몇 번이나 다시 사명을 주시고 그 거절하는 모세를 설득하셔서 아론을 붙여주시면까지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어서 출애굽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출애굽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모세를 통해 그 홍해를 가르시고 애굽의 그 군대를 몰살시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 내셨습니다. 광야에서도 불평, 불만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고 반석을 쳐서 물이 나게 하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고 입히시고 돌보시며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오셨습니다. 지금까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 지금 여호수아와 함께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가진 힘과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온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그 요단강 앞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정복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직접 여호수아에게, 그의 백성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수아는 비로소 힘을 낼 수 있었고 부담감을 떨쳐버릴 수 있었고 용기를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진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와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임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무엇보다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6절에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은, 여호수아가 해야 될 일은 강하고 담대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이끄시는 땅, 강하고 담대하래. 이제 주님 믿고 나아가기만 하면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강하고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깨에 짊어진 부담감, 우리가 뭔가 탁월해야 하고 특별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고 하실 일이라는 것을 믿고 이미 그 땅을 주셨음을 믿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달린 싸움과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달려있는 전쟁이기에, 또 약속하시고 승리를 이미 이루신 전쟁이기에 우리는 믿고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7절에서 9절까지는 6절과 같은 말씀을 하는 것 같지만 조금 성격이 달라집니다. 우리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제는 더욱 강한 표현으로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표현하십니다. 극히 담대하라는 건 무엇입니까? 극단적으로 담대하라, 아주 최고로 담대하라, 매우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앞에서는 가나안 땅에 강하고 담대함으로 들어가 정복하라고 했다면 뒤에는 이 정복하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땅을 점령하는 것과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것을 지금 연결시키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율법을 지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극히 담대하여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8절 9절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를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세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그러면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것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 물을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약의 성도, 새 언약 백성인 교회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그 구원의 여정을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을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 사건으로 우리는 봅니다. 결정적으로 10번째 재앙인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통해서 그 구원의 의미를 더 자세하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애굽의 모든 군대를 물리치시고 홍해를 여셔서 하나님은 새로운 백성으로 거듭난 이스라엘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심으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법을 주시는 거죠. 언약을 맺으시고 이때 본격적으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복하라, 그 땅을 정복하라고 명령하시는 거죠.
이것을 우리 신약 성도에게 적용하면 바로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을 통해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것 같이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대적을 물리치셨으며 이제 부활 생명을 그의 백성들에게 주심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새 사람으로 주님을 위해 살아가게 하십니다. 시내산 언약을 맺은 것과 같이 성령을 그의 백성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의 마음에 율법을 새겨주심으로 이제 율법을 지키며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새 언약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탄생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모든 승리, 그 승리를 딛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것이죠. 이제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승리를 믿고 신뢰함으로 구약 백성과 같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는 일이 남은 것입니다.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끝이야, 그게 아니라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정복해야 될 가나안 땅이 남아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신앙생활의 여정, 그 여정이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 있다는 것이죠. 물론 주께서 승리하셔서 다 주신 땅이고 주시는 땅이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정복해 나가야 될 가나안 땅이 남아 있고 하나님은 그 가나안 땅을 우리로 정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것은, 그 땅을 정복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신약 성도가 해야 하는 모든 신앙생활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도의 신앙생활이 가나안의 정복과 같은 셈이 됩니다. 두 번째, 성도는 이미 신앙생활에서 승리를 보장받은 자들입니다. 이 여호수아처럼 강하고 담대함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바로 이미 모든 신앙생활에 승리하여 주신 이것을 믿을 때 우리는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이루신 구원, 그 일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비로소 강하고 담대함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안다면 우리의 부담감을 조금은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호수아와 같이 이스라엘을 이끄는 영적 지도자에 있는 자들, 우리가 어떤 자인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승리를 바라보며 그 뒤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우리 앞서서 역사하시는 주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담감을 가지고 사역이 어려워할 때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가 연약해서 과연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감당할 수 있을까? 두려워하고 염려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신 승리, 그 승리를 바라보고 신뢰함으로 부담감을 내려놓고, 물론 구원의 은혜가 너무 커서 움직이지 않을 수 없어서 최선을 다해 감사함으로 열정적으로 섬기지만, 신앙생활 하지만 그 일의 성과나 되어지는 일이 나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달린 것임을 알기 때문에 부담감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기억하며 그 승리를 누려가며 그 승리를 맛보는 자들이 우리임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강하고 담대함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성도는 율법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자들입니다. 지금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은 성도의 신앙생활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하나님이 승리하신 싸움을 싸우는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방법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가나안 땅에는 가나안의 문화 가운데 살아가는 가나안 족속들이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상 숭배 가운데 가나안화되어 있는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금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 그 땅에 가서 정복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미 가나안화되어 있는 모든 문화와 삶의 방식 속에 살아가고 있는 가나안인들, 세상의 가치와 이기적인 삶의 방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자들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의 모든 율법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통치, 그 율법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생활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함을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그 악한 문화 가운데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로 거룩한 문화를 만들어가며 모든 율법에 순종하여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감으로 가나안 땅의 그 세속적 문화를 정복해가고 그것을 따르지 않으며 거부하고 하나님의 모든 율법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 일에 극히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죄악이 만연한 세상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구원하셔서 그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놀라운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정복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문화 가운데 하나님의 모든 율법을 지키며 삶으로 살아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하나님은 보고 싶으신 것입니다. 바로 그 일에 우리가 극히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그의 백성과 함께 하시며 그 모든 일을 형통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강하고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각자 주어진 신앙생활의 모든 영역 가운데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세상 속에서 신실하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 일에 관심이 있으시고 그 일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강하고 담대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이루신 그 승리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그 땅을 하나하나 정복해가는 주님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찬양하겠습니다. 들었던 말씀을 기억함으로 우리 하나님께 함께 찬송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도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성령이 나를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주의 일을 보겠네. 광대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우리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모든 신앙생활의 여정 가운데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내는 용기를 우리 모두에게 달라고 우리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신앙생활의 부담감을 내려놓고 오직 우리 앞서 승리하신 우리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세상의 문화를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신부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다 함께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